아무리 뮤잉운동을 한다고 해도 바뀌지 않습니다. 성장 중인 과정에는 이런 근육의 힘에 의해서 좀 바뀔 수도 있어요.
근데 그 설측교정 얘기하다 보니까 그 혀 관련해서 뮤잉 운동 혹시 알고 계세요?
네, 네. 아, 뮤, 뮤잉, 뮤잉 운동. 제가 네이버 지식인을 하면서 저도 그때부터 알게 됐어요. 뮤잉 운동 하면 좋아지나요? 뮤잉 운동 하면 뭐 어떻게 되나요? 어떻게 하나요? 그 질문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근데 뮤잉 운동이 뭐지? 좀 찾아봤죠. 찾아보니까 그 뮤잉 운동이란 것이 영국의 치과 교정과 전문의 존 뮤라는 아빠, 그리고 아들 마이크 뮤라는 그 두 부자가 만든, 그들의 성을 따서 만든 얼굴 성장 뭐 연구 그런 곳에서 나온 이론인데, 어, 쉽게 얘기하면 우리 혀가 근육으로 돼 있잖아요. 혀에는 뼈가 없죠. 혀가 말랑말랑 하잖아요. 그 근육을 잘 움직여서 우리의 얼굴 패턴을 좀 바꾸게 하는, 근육을 바꿈으로써 그로 인해 뼈도 좀 바뀐다, 이런 이론이긴 한데, 어, 일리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. 모든 경우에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학교에서는 좀 비주류라고 보시면 되겠죠. 우리가 이제 주로 허리를 이렇게 다 펴고 있잖아요. 허리 펴고 이렇게 계속 생활하면 척추도 안 아프고 허리에 부담도 안 가고 자세도 좋아지고 키도 커지고. 하지만 이렇게 허리를 꺾고 세우고 있는 것이 어렵죠. 어렵기 때문에 마음 먹으면 하지만 또 힘들면 이렇게 있는 거죠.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이 뮤잉 운동이란 것이 혀가 이렇게 있으면 이 혀를 입천장이 있잖아요. 위턱 입천장, 여기에 쫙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. 주걱턱인 분들은 약간 아래쪽에 떨어져 있어요. 그러면 혀가 떨어지면서 아래턱을 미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 힘에 의해서 자꾸 아래턱이 이렇게 나가는 거죠. 이 혀를 위쪽에 붙이고 있으면 당연히 혀가 아래턱에 힘을 주지 않기 때문에 붙인 상태에서 또 침을 삼키거나 뭘 마시거나 하면 여기 이렇게 근육이 자꾸 적응을 하면서 요 부위에 밑에 근육도 조금 변화가 생기는 거죠. 사실 성인이 되고 나서는 이미 이렇게 주걱턱이 됐어요. 아무리 뮤잉운동을 한다고 해도 바뀌지 않습니다. 성장 중인 과정에는 이런 근육의 힘에 의해서 좀 바뀔 수도 있어요. 근데 성인에서는 사실 해당되는 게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, 그리고 이것을 뭐 하루에 오 분 하는 것도 아니고 규칙적으로 계속 해줘야 되거든요. 이게 쉽진 않죠. 그래서 하고 나면 어 약간 여기가 좀 슬림해졌는데? 어, 달라진 느낌이 든다 하실 수 있는데 틀린 건 아니고, 그걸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아주 어렵고, 또 그게 했을 경우에 실제로 변화가 생기는 시기는 따로 있다. 어, 우리가 얼굴도 다 다르고, 그리고 입안의 공간도 다 다르고, 턱의 위치도 다 다르죠. 그런 골격계에 따라서 혀의 움직임이나 입술의 움직임 다 다릅니다. 어, 거기에 맞도록 우리는 잘 지내고 있는 거죠. 이렇게 주걱턱인 분은 항상 이렇게 밥을 먹어요. 이분은 이게 편한 거죠. 이분한테 최대한 뒤로 당겨서 드셔보세요 하면 되게 어렵잖아요.
이런 움직임을 그 환경에 맞게 조절하는 건 좋지만 다 다른 환경에 있는 환자분들에게 치료를 하지 않고 이런 움직임만으로는 좋아지는 한계가 있거든요. 제가 좀 걱정되는 거는 그런 운동을 자꾸 하시면 이 근골격계, 구강 주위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운동을 하시기 전에 일단 병원을 가셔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이런 검사도 해보시고, 아, 내가 이걸 하면 좋아지는구나, 그런 이제 진단 이후에 하시는 건 도움이 되지만 가지 않고 혼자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하는 거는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이 뮤잉 운동을 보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우리 집에서 왜 미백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. 이제 시중에 파는 화이트닝 그런 재료 가지고 뭐 혼자서 막 하지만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되면 잇몸이 하얗게 화상을 입거나 미백이 되기는커녕 치아가 시리거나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잖아요. 그와 똑같이 이런 운동 같은 것도 내가 잘하면 나에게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판단을 받은 이후에 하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